안녕하세요. 오늘도 능력자 배틀인데 오늘은 진우맵이에요. 근데 제가 게임 스피드를 짱 빨리 했어요. 야, 나 게임 스피드 빠르게 하고 해도 돼?
안 돼.
왜?
나 뿔남인가.
게임 스피드가 장렬하는 걸 어떡해. 야, 나는, 야, 나왔어! 써! 진우야, 써!
야, 그렇게 안 돼요.
진우야! 살려줘!
잠시만, 얘네들 결혼했어! 내 앞에서 지금 결혼하고 있어!
진우야, 나 어떻게 나가?
야, 내 앞에서 얘들이 결혼하고 있어!
야, 게임 스타트 멈춰!
야, 나 피가 안 달아!
야, 내 앞에서 얘들이 결혼했어.
진짜?
어, 나 게임 스피드가 빨라서 피도 잘 차는 거야.
어!
아무도 좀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샷!
야, 하지 마! 야!
야!
꺼! 꺼!
야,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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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laughs> 알았어, 끌게.
꺼!
야, 그럼 야, 이건 어때? 야, 마라, 이건 어때? 이야.
하지 마.
<laughs> 야, 안 움직여.
야, 구성만
야, 마루야, 이건 어때? 으아.
그래, 그거 좋아.
야, 일로 와, 리프야! 리프야, 나 봐봐. 진우야, 나 봐봐.
어? 야, 봐봐.
이야. 나 짱 빠른데.
아.
야, 때리는 것도 짱 느려.
<laughs>
으아, 일로 와, 진우야. 야, 점프하는, 야, 너도 느린데?
딱.
어? 너 느려. 어디? 너도 느려.
아, 그래?
야, 그럼 내가 게임 스피드 초능력자네.
아니,
야,
아, 그래?
하지 마.
일로 와. 진우도 느리네? 아, 야, 일로. 야, 진짜 빨라.
어? 내가 빠르다고?
감히. 어, 갑자기 빨라졌어.
아, 먹어서 그래.
야, 일로 와! 일로 와!
나 독수리에
일로 와! 야, 일로 와! <laughs> 나는 게임 스피드의 신의 신속. 야, 근데 나 컨트롤하기가 너무 힘들어. 진우야, 어딨어?
아, 니네는 어딨어?
몰라. 진우야!
야, 너 게임 스피드 빨리 했지.
<laughs> 야, 근데 나 이거 얼굴 좀 보고 싶어.
아, 나도 사기나 칠까? 나도 있는데.
야!
나 날카 100 만들어볼까?
아니야. 야, 게임 스피드, 야! 너 봐봐! 야, 마루야, 너! 와!
나 한 가시 100 만들어볼까, 한번? 야, 얘는 내 앞에서 날아가는 씨발.
와우!
<laughs>
야, 어디 있어?
야, 게임 스피드 졸라 빨라, 얘.
안녕!
아니, 얘 못 때려!
<laughs> 안녕!
어이!
야야야야, 얘는 너 때문에 렉 걸린다.
당연하지. 난 렉의 신이야.
어디서?
얘는 존나 빨라.
거기! 거기서! 아, 야, 나 갑자기!
<laughs> 얘들아!
아! 나 넘어가는데!
나왔어! 야, 나왔어!
나도 갈게.
야! 야!
아니, 게임 스피드 뭐냐고, 저거. 능력도 아닌데.
야! 진우도 해도 돼!
아니, 능력도 아니야. 야, 그럼 나 가시를 도움을 타면 되지?
나 해도 돼?
아니, 그건 안 돼.
아니, 그럼 왜 니네 있는데 왜 나는 안 돼?
어야!
게임 스피드만 돼.
맞아, 게임 스피드.
마루야, 점프해서 뭐해?
Thank you.
야, 근데 내 점프가 안 눌려. 너무 빨라서.
야, 나 무기 잃었어. 무기가 7인데.
어. 야, 아침으로 좀 바꿔봐.
야, 너 엄청 빨라. 어, 아침으로 바꿨어.
야, 나 게임 스피드 그냥 끌래. 아이씨.
아, 꺼, 제발.
아, 게임 스피드 제일 느리게 할까?
아, 이거 아니야?
아이고.
야, 나 없어.
야? 잠깐만, 나 게임 스피드 제대로 해놓을게.
나도 제대로 해놔야지.
야, 근데 방금 내가 했거든?
나 너무 느려.
어?
나 방금 되게 신기한 걸 봤어.
야, 근데 나 왜 이렇게 느리지?
원래 그게 스피드야.
이건가? 아, 이거네?
뭐가?
아, 이거 빠르다.
야, 나 진짜 딱 그러다.
아, 바로 하지마, 하지마. 나
야, 나 힐이 주먹인데 힐을 설치해버렸어.
어?
힐로 때린 건데 힐을 설치해버렸어.
거미줄?
어.
어.
<laughs> 그럼 너 이제 공격할 무기 없네.
어. 아!
그럼 야, 한 명 죽이고 시작하자.
진우야, 일로와. 나 나왔어.
나 점프 강화 있어.
나빠. 스파이더맨도 아니고 멋진 척 잘하네. 다 하네, 제가. 아, 근데 나 마로야 뭐야?
히히, 나 더블업인가?
차기! 바로 차기! 바로 차기! 바로 차기! 나 한 번!
너 능력 뭔데?
나 방탄단!
나?
어.
나 상디!
쌍디? 어, 쌍디 대 조로! 그럴싸한 조합인데?
야, 그럴싸해.
야, 쌍디랑 조르는 연합을 해야 돼.
맨날 싸워.
아니야, 연합 못해!
야, 상대가 조로 맨날 싸우는 거 알잖아, 너도.
<laughs> 한 번쯤은 연합을 해보자!
싫어!
야, 잠시만, 나 lag 걸렸어.
야!
나 핸드폰 또 멈췄다고!
죽여! 죽여! 야, 어떻게 저기 날아갔지?
나 핸드폰 또 멈췄어.
어, 해봐. 해봐! 해봐!
그럼 나 갈게.
됐다, 나 이제 됐어.
진우야, 야, 마로야, 나 갈게.
어디? 어디가?
어씨, 리프 찾으러.
와, 나 이제 리프를 가.
리플을 찾으러 따라로 간다!
너 갈게, 난 리프를 찾으러 또.
리프를 찾으러 리프에게 간다.
<laughs> 야, 리프를 찾으러 쓰레기통 갈까?
아, 그래, 쓰레기통 가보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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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야, 쓰레기통 어딨지? 쟤 저기 있다!
유후.
야, 리프다!
사슬 대가리 쓰레기다.
야, 일로와!
아, 사슬 대가리 누구임?
사슬 대가리다.
<laughs>
야, 우리 피가 안 된다, 이거. 언제 끝나? 진우야, 일로와.
고기를 잡으러 가자.
바다로 갈까, 나 리프를 잡으러 쓰레기통 갈까? 진우야, 어디가? 진우야, 어디가?
둘 다 포션 능력 없어?
진우야, 어디가? 아, 어, 안녕?
나 야투 없어.
우와, 여기 TNT 있다.
응?
너 나 때릴 수 있어?
아, 나 못 때려.
왜?
야, 아까.
야, 나 게임 스피드 때문에 렉 걸려.
야, 그거 하지 말라고. 아니, 이게 좀, 때리나 때리는 게 존나 빨라, 씨발.
알았어, 끌게, 끌게. 난 별로 안 빠르던데. 어. 나빠, 나 갈 거야.
<laughs> 나 빨라. 제발 가줘.
나빠.
야, 제발 가줘.
야, 우리 여기 점프해보자.
아니, 봐봐, 여기잖아.
어, 여기 그거, 야, 그거, 이거, 그거, TNT, 어, 그거 점프잖아.
그래, 근데 여기 물이 존나 많아. 야, 야.
아, 둘이 뭐 하실까?
야, 뭐,
아, 놀고 있어, 하지 말아봐, 일단은.
놀고 있어.
아, 그래? 나는 그러면
야, 이거 얼음 좀 부셔봐.
일단 나 해볼게.
아니야. TNT 설치해. 그래.
근데 이거 물 때문에 안 될걸? 물이
안녕.
야, 걷다 설치하면 어떡해. 마루야, 걷다 설치하면 안 되지.
난 구경이나 하러 가실까?
야, 물 다 빠지면 어떡해.
얘들아, 뭐하니? 오! 됐다.
바이바이! 와, 어디 갔어? 마루야! 마루야!
오, 야야, 이 상태로 딱 떨어지면 못 죽는다.
마루야, 나도 해볼래!
와, 샀다. 너 해볼래?
응, 나도 해볼래.
설치해줄게.
아, 맞다. 스피드가 너무 빨라.
근데 있잖아, redstone 다 쌓아놨어. 내가 여기 redstone 꺼낸 다음에 해볼게.
야, 원래 마크 스피드가 이러냐?
아니? 너처럼 그렇게 안 될걸?
야, 나도 할래.
기다려봐. 만들어주고 있잖아.
와, 야, 너 방금, 너 엄청 높이 날았어.
알아.
설치했냐? 나 안 보이는데, 설치한 게?
기다려봐. 자, 일단 TNT 많이 해줄게.
난 공격하러 가야지.
아니야, 우리 놀고 있잖아. 야, 뭐야, 이거 TNT.
너 플라밍고의 힘을 봐라.
싫어.
알았어. 내가
우리가 왜 봐야 돼? 야,
야, 내가 짱 높이 날아가줄까?
나 할래. 아니야, 그거 아니야.
짱 높이 날아가봐.
하지마, 그렇게 하지마.
알았어. 어디야?
하지마, 하지마. 아, 그거 하지마. 나 안 해. 그거 무서워.
<laughs>
야!
잘가, 지금.
아니야, 나 안 갈 거야.
바이.
나 몰락해야 돼! 몰락해야 돼!
야, 내가 이준이 죽였어!
어.
야, 이예준, 야, 이예준 탈락.
<laughs> 오케이, 난 너네들 보러 가야지.
너 어디야?
야, 나 잘했지? 아, 이렇게 나한테 막 뽑았어야지.
어.
아, 진짜 바보 같아서. 아, 나 참.
어디야?
이예준 거 좀 껴볼까? 오, 이예준 내가 안 돼.
나쁜 놈! 너 때문에 내가 죽었어!
오, 야, 하지 마.
아야! 내 창의를 왜 써?
하지 마. 아, 니거 써도 돼요.
죽었다. 저는 기다리.
와, 나 놓아!
너 가야 돼.
야, 그럼 내가, 나 있어. 엄청 좋은 맵.
너 그 있어?
어.
아니야, 스피드 빠르게 하지 마, 그런 거.
알았어, 스피드 빠르게. 야,